이번에는 저희 청팀의 비주얼 커플이죠.
비주얼 커플 나옵니다. 이대영 그리고
와우. 누가 먹는 거야? 지훈이?
엄청 작게.
잘게 썰어줘야 돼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합니다. 자, 근데 진짜 잘게 썰어야 금방 씹어 먹을 수 있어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슬라이스 아니야, 슬라이스.
대영 씨 너무 섬세해요. 너무.
소스까지 찍어넣었어요. 소스까지 찍어넣었어요.
이거 홍지윤 벌써 다 먹었어요. 좀 빨리 좀 썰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줘? 응. 괜찮아?
여기 약간 데이트하는 것 같아. 줘? 괜찮아? 맛있지? 이렇게 데이트하는 게 아니야. 게임. 나오.
이번에는 저희 청팀의 비주얼 커플이죠.
비주얼 커플 나옵니다. 이대영 그리고
와우. 누가 먹는 거야? 지훈이?
엄청 작게.
잘게 썰어줘야 돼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합니다. 자, 근데 진짜 잘게 썰어야 금방 씹어 먹을 수 있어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슬라이스 아니야, 슬라이스.
대영 씨 너무 섬세해요. 너무.
소스까지 찍어넣었어요. 소스까지 찍어넣었어요.
이거 홍지윤 벌써 다 먹었어요. 좀 빨리 좀 썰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줘? 응. 괜찮아?
여기 약간 데이트하는 것 같아. 줘? 괜찮아? 맛있지? 이렇게 데이트하는 게 아니야. 게임. 나오.